아까 했던 거지? Maddening이 뭐니?
하나,
화나게 하는, 뭐 넣어야 돼? Mortal이 죽음의 라는 뜻이고요. Essential 필수적인, 짜증나게 하는, 답 3번이죠. Reflection이 뭐죠 이때는? 반영도 있지만 뭐이지? 반사도 있었지.
예.
네, 이미지고요. 그 다음에 deliberation은 뭐죠?
심사,
Meditation 하면 명상이죠.
명,
그럼 답은 반사된 거니까 이미지겠지. 그지?
진짜
그 다음에 quality는 뭐죠? Quality? Quality.
중,
특성이냐 특징 이런 거잖아. 그지? 네. 그래서 quantity 하면 양이고 property 하면 속성, means 하면 수단이죠. 그럼 뭐로 가야 돼?
프로퍼,
Property로 가야 되겠지. 네, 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omposer는 작곡가고요. Composition은 작곡이고 composure는 뭐죠? Composure?
구성, 아니,
Compose 이게 안락함인가? 침착함. 침착함이야. 그치? 네, 다시 해볼게. 뭐 중에 하나로서, 가장 생산적인 뭐 중에 하나로서, 작곡자 중에 하나로서 슈베르트는 음악을 썼는데 자유롭게 썼죠. 누군가가 친근한 편지를 쓰는 것처럼. Sophisticated 뭐죠?
정교,
정교한. Uncomplicated 하면 복잡하지 않은.
복잡하지 않은,
너의 다양화된 지식의 상호작용이 너무나 뭐해서, 너무나 정교해서, 그래서 그의 결과는 예측될 수 없다.
정,
Vulnerable이 뭐니?
활,
Vulnerable. 취약하니 약한. Resistant한 뭐죠?
저항,
저항이 있는 이죠. 사람들인데 함께 나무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알죠. 커뮤니티인데 좋은 혼합에 다른 종의 커뮤니티를 가진 나무에 가진 커뮤니티가 더 강하고 더 좋은 거니까 뭐로 가야 돼? 저항이 있다는 것을. 곤충과 질병에. 아까 했던 거네요. Isolate가 뭐죠?
고립된, 조합,
고립된, combined, 합쳐진, 합치다죠. 그러니까 뭐로 가야 돼? 고립된이죠. 나무들인데 도시의 상태에서 사는 나무들은 네, 오래 살지 못하죠. 그만큼 오랫동안 네, 자란 나무만큼 자연의 환경에서 아마도 뭐 때문이냐면 그들이 더 따로 떨어져서 고립되어 있기 때문인 거죠. 다양하지 못하기 때문인 거죠. 네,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비교급 원급 뭐가 중요하다고요?
앞에 내용,
앞에 나온 내용이 중요하다. 부정어구가 들어가 있는 비교급 원급은 최상급 표현이다.
최상급이다.
표현이 중요할 정도의 제일 큰 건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요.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니까 아까 했던 것도 몇 개만 더 추가하면 no 비교급 than 표현이 있고요. 또 뭐 하나 또 있냐면 아까 있는 게 not so much
S.
A as B라는 표현이죠. A, not so much A as B가 뭐라고 했지? A라기보다는 B다. 여기까지. 그죠?